키스, 어떻게 해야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키스 박사 발전소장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로맨틱한 순간을 꿈꿉니다. 서로의 눈이 마주치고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상대방에게 다가가 입을 맞추는 그 순간. 많은 남자들이 첫 키스의 두근거림과 떨림을 경험하지만 막상 그 순간이 다가오면 과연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걸까? 라는 고민에 빠지곤 합니다. 키스는 사랑의 표현 중 가장 아름답고 섬세한 순간이지만 때로는 그 하나의 행동이 상대방에게 더 큰 호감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고 반대로 실망을 줄 수도 있습니다. 잘하는 키스는 상대방에게 사랑과 열정을 전달하는 최고의 방법이 될 수 있지만 잘못된 키스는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주고 분위기를 망칠 수 있습니다. 남자가 키스를 할 때 어떤 점을 신경 써야 하는지, 키스의 완벽한 타이밍과 기술은 무엇인지 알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그 모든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키스의 기본적인 준비부터 분위기 조성, 키스 기술까지 연애 전문가 발전소장이 알려주는 키스의 모든 비밀을 함께 알아보시죠. 일. 키스 준비. 기본적인 케어가 필수입니다. 키스는 서로의 입술이 가까워지는 매우 친밀한 순간입니다. 그렇기에 키스의 첫 단계는 바로 준비입니다. 당신이 아무리 멋진 남자이고 로맨틱한 순간을 연출한다 하더라도 입냄새가 나거나 입술이 건조하면 그 모든 분위기가 한순간에 깨질 수 있습니다. 키스는 상대방의 입술과 입이 직접적으로 닿는 것이기 때문에 상대에게 불쾌감을 주지 않도록 기본적인 케어가 필요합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입냄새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평소 양치를 꼼꼼히 하는 습관을 들이고 껌이나 민트 같은 것을 휴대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음식을 먹고 난 후에는 꼭 입냄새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는 촉촉한 입술입니다. 입술이 건조하고 갈라진 상태로 키스를 한다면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없습니다. 립밤을 사용해 입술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깔끔한 면도도 필수적입니다. 키스할 때 수염이 거칠게 느껴지면 여성은 오히려 그 순간에 집중하지 못하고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깨끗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기 위해 적절한 면도를 하거나 수염 관리를 해주세요. 이. 키스 타이밍. 서로의 감정 온도가 비슷할 때 시도하세요. 키스는 단순한 행동이 아닌 두 사람의 감정과 분위기가 맞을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입니다. 남자들이 키스할 때 가장 실수하는 부분 중 하나는 바로 타이밍입니다.
아직 여자에게 호감이 생기지 않았거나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갑자기 키스를 시도한다면 그녀는 당황하고 거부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키스할 타이밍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키스를 하려면 먼저 상대방이 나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그녀가 당신을 바라보는 눈빛이 따뜻하고 스킨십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상황이라면 키스 타이밍이 가까워진 것입니다. 서로의 감정 온도가 비슷할 때 키스를 시도해야 자연스럽고 로맨틱한 분위기가 연출됩니다. 예를 들어 데이트 중에 서로 가까이 앉아 자연스럽게 손을 잡거나 어깨에 손을 올렸을 때 그녀가 편안해한다면 키스를 시도해 볼 수 있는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눈을 바라보면서 천천히 가까이 다가가세요. 상대가 당신을 피하지 않고 눈을 감는다면 그 순간이 바로 키스 타이밍입니다. 삼. 키스 장소. 로맨틱하고 한적한 곳을 선택하세요. 키스를 어디서 하느냐에 따라 그 감정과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첫 키스는 두 사람 사이의 추억에 남는 아주 특별한 순간이기 때문에 장소 선택이 중요합니다. 로맨틱하고 한적한 장소가 키스를 하기에 좋습니다. 사람들이 많은 곳이나 시끄러운 곳에서는 둘만의 감정을 나누기가 어렵고 상대방도 집중하기 힘들어집니다. 첫 키스 장소로는 차 안이나 집 앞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차 안은 외부의 시선을 차단할 수 있고 적당한 조명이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집 앞은 데이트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순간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키스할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사. 키스 분위기 조성. 손을 잡거나 머리를 만지는 등 자연스럽게 다가가세요. 키스를 하려면 갑작스럽게 다가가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갑작스러운 키스는 상대를 당황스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분위기를 조성하세요. 손을 잡거나 머리를 살짝 만지는 등의 가벼운 스킨십으로 상대방이 편안하게 느끼게 해주세요. 예를 들어 데이트 중에 상대방의 손을 살짝 잡아보고 그녀가 그 손을 뿌리치지 않고 편안하게 받아들인다면 조금 더 다가가 볼 수 있는 신호입니다. 또는 그녀의 머리를 살짝 만지며 눈을 바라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때 상대의 눈빛과 표정을 확인하면서 조금씩 가까워지세요. 오. 키스 단계. 자연스럽게 몸을 끌어당겨 이마에 먼저 키스해보세요. 키스를 할 때 바로 입술을 공략하는 것이 아니라 단계를 나눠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상대의 몸을 부드럽게 끌어당기며 키스할 분위기를 조성하세요. 그리고 이마에 가볍게 키스해보세요. 이마에 키스하는 것은 상대에게 사랑과 애정을 보여주는 섬세한 행동으로 그녀에게 당신의 진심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 후에 입술에 가볍게 다가가 키스를 시도하세요. 이때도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진행하세요. 부드럽게 상대방의 입술에 다가가 살짝 닿는 느낌으로 시작해보세요. 상대방이 당신의 키스를 받아들인다면 조금씩 더 깊은 키스로 진행하면 됩니다. 육. 키스 기술. 부드럽게 그리고 천천히. 키스는 감정과 섬세함이 가장 중요한 기술입니다. 키스를 할 때 입술과 혀를 사용하되 혀에 힘을 빼고 부드럽게 움직여야 합니다. 너무 깊게 혀를 넣거나 세게 움직이면 상대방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부드럽고 천천히 움직이는 것이 키스의 기본입니다. 예를 들어 입술이 맞닿은 순간 천천히 상대의 입술을 감싸듯이 부드럽게 키스하고, 혀를 사용하고 싶다면 가볍게 입술을 스치는 정도로 시작해보세요. 천천히 상대방의 반응을 살피면서 더 깊게 진행하면 됩니다. 칠. 키스 방향. 얼굴을 비스듬히 마주보며 키스하세요. 키스를 할 때는 얼굴의 방향도 중요합니다. 서로의 얼굴을 비스듬하게 마주보는 것이 키스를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자세입니다. 만약 정면에서 얼굴을 마주하면 코가 부딪혀서 키스가 어려워질 수 있으니 각도를 조절하며 키스를 시도하세요. 예를 들어 상대의 얼굴을 마주보며 천천히 가까이 다가갈 때 얼굴을 살짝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틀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서로의 입술이 자연스럽게 닿을 수 있고 편안하게 키스할 수 있게 됩니다. 팔. 키스 호흡과 리듬. 서로의 호흡을 맞추고 리드미컬하게 키스하세요. 키스는 단순한 입술의 움직임이 아닌 서로의 호흡과 리듬을 맞추는 과정입니다. 너무 급하게 키스를 하거나 호흡을 맞추지 못하면 상대방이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서로의 숨결을 느끼면서 천천히 키스의 리듬을 맞춰 진행하면 좋습니다. 구. 키스 중 눈 눈을 감고 오직 키스에만 집중하세요. 키스할 때 눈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정답은 눈을 감는 것입니다. 키스는 상대방과 감정을 나누는 가장 가까운 순간이기 때문에 시각보다는 감각에 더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을 감지 않고 키스하면 상대방에게 집중하기 어렵고 어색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키스를 하는 순간 상대방의 얼굴을 눈으로 계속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눈을 감고 상대방의 입술과 숨결에만 집중하세요. 이렇게 하면 감정이 더 깊어지고 키스의 몰입도가 높아집니다. 상대방도 당신이 진심으로 키스를 즐기고 있음을 느끼게 되어 그 순간을 더 특별하게 느낄 것입니다. 십. 키스 강도. 부드럽고 절제된 키스가 매력적입니다.
키스할 때 강도가 너무 세면 상대방이 놀라거나 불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처음 키스를 할 때는 부드럽고 절제된 강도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작정 깊게 빨거나 세게 키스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키스는 서로의 감정을 주고받는 행동이기 때문에 부드럽고 천천히 상대방의 반응을 살피면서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처음 입술이 닿을 때는 가볍게 시작하고 조금씩 그 강도를 조절하세요. 상대방이 편안하게 받아들이는지 확인하면서 키스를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상대방이 긴장하거나 불편해하는 기색이 보이면 잠시 멈추고 호흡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 키스의 실수 피하기. 키스는 서로의 감정을 나누는 아름다운 행위이지만 몇 가지 실수는 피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키스할 때 세게 빨리 하는 것, 입술을 심하게 빨아들이는 행동 등이 포함됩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놀라거나 키스에 집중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일. 세게 빨리 키스하지 않기. 키스는 부드럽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깊고 빠르게 키스하면 상대방이 놀라고 불편해할 수 있습니다. 이. 입술을 심하게 빨아들이지 않기. 상대방의 입술을 심하게 빨거나 세게 물면 그에게 고통이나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부드럽고 여유롭게 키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키스를 잘하는 남자가 되기 위한 요령. 일. 자연스러움이 중요하다. 키스는 자연스러운 순간에 가장 아름답게 다가옵니다. 아무리 좋은 키스 기술을 가지고 있어도 갑작스럽고 억지스러운 타이밍에는 효과가 없습니다. 상대방이 당신에게 호감을 느끼고 편안해하는 순간을 기다리세요. 이. 상대방의 반응에 집중하라. 키스는 혼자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과 함께 호흡을 맞춰가는 과정입니다. 상대방이 편안해하는지 즐기고 있는지 확인하면서 천천히 진행하세요. 상대방이 거부하거나 불편해한다면 그 순간은 멈추고 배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삼. 키스는 연습이 필요하다. 좋은 키스는 경험과 연습에서 나옵니다. 처음부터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하려고 하기보다는 상대방과 함께 키스에 익숙해지고 서로의 스타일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 완벽한 키스는 감정과 배려로 완성된다. 키스는 단순히 입술을 맞추는 행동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사랑을 나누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부분만큼이나 감정과 배려가 중요합니다. 상대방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으로 키스한다면 그 자체로 완벽한 키스가 될 것입니다. 위에서 이야기한 열 가지 요점을 바탕으로 키스의 준비와 타이밍, 기술, 분위기 등을 잘 연습하고 자연스럽게 실천해 보세요. 당신의 키스는 상대방에게 더 큰 호감과 사랑을 전해줄 것입니다. 당신의 로맨틱한 키스가 더욱 특별한 순간으로 남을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중년 연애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론은 충분히 알았으니 실천할 시간입니다. 샤워 후에는 상쾌한 샤워, 코롱을 뿌리고 은은한 향수로 매력을 더해보세요. 다우니로 깔끔하게 세탁한 옷과 손톱, 코털까지 완벽하게 정리해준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매력적인 만남을 향해 당당하게 출동해보세요. 여러분의 중년 연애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댓글로 시청 시간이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앞으로의 모든 일이 술술 풀리실 거예요. 혹시 댓글을 안 남기시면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참고로 이번 영상은 최신형 노트북으로 제작되었다는 점 잊지 마세요.